낡은 스마트폰 너머로 보이는 한 공룡과 여우의 사진들. 잠에서 깨어난 공룡은 건너편 우물가에서 가장 친한 친구인 여우를 발견하는데요. 여우는 우물가에서 돌멩이를 던지며 놀고 있었죠. 서로 따뜻한 아침 인사를 주고받으며 행복해하는 둘. 그런데 그때 여우는 그만 물가에 빠져버리고 공룡은 여우를 구하기 위해 한 걸음에 달려갈 준비를 합니다. 그 길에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도 알지 못하고 말이죠. 공룡은 그만 책상에 박힌 못에 털이 걸리고 마는데 털은 도저히 빠질 생각을 안 하고 그렇다고 끊어지지조차 않죠. 그러는 사이에 여우를 구할 시간은 점차 줄어들고 여우는 공룡과 전혀 다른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자신이 소멸되어가는 것도 잊은 채 달려왔던 길들.
여우는 물속으로 완전히 가라앉습니다. 그러나 여우의 그런 노력에도 문을 뚫고 들어와 버린 공룡. 공룡은 그렇게 마지막 털실 한 자락이 되어 여우가 있는 곳에 닿습니다. 그러나 공룡이 남긴 마지막 털실 한 자락은 절대 헛되지 않았습니다. 여우는 공룡의 흔적과 함께 원래 있던 보금자리로 돌아가는데 둘의 우정은 아직 끝나지 않아 보입니다. 영화 Lost&Found는 2019년 아카데미 단편 애니메이션 부문 후보에 오른 작품으로 사랑과 희생의 모습을 다룬 단편 애니메이션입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그런 말을 하곤 하죠. 나를 나답게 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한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진짜 사랑은 나의 자아가 죽을 준비가 되었을 때 비로소 시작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는 사랑을 할 때 상대방이 나를 어디까지 섬겨줄 수 있을까? 상대방이 나에게 어디까지 맞춰줄 수 있을까에 관심을 가지지만 사실 진짜 사랑은 상대를 위해 나의 고집을 꺾을 준비, 기꺼이 나의 자아가 죽을 준비가 되었을 때서야 진정 시작되는 게 아닐까. 그랬을 때 나의 자아는 죽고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관계 속에서 새롭게 태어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맺으실 때 어떤 모습인가요? 오늘도 사랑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에 작은 영감이 되어드렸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